안녕하세요, 물고기장수입니다. 오늘은 사월 이십일 목요일이고요. 어, 물때는 여섯 몰, 일곱 몰이 같이 움직이는 때입니다. 아, 네, 오늘도 이제 배들이 조금 들어왔어요. 배들이 조금 들어왔는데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그래서 안강망배와 자망배가 있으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안강망이 네 척, 자망이 여섯 척, 총 열 척의 배가 들어왔습니다. 천구백삼십이 상자, 지금 뭐 거의 한 이천 상자 정도 되고요. 지금 보이시는 쪽이 자망, 이쪽 반대쪽으로 지금 멀리 있는데 제가 당겨 볼게요. 이쪽으로 안강망 배들이 네 척이 또 들어와 있습니다. 안강망 먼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먹갈치가 좀 많이 들어와 있어요. 먹갈치가 많이 들어와 있는데 거의 다 풀치 수준의 작은 사이즈들만 좀 많이 보이고 있고, 마리갈치들 이렇게 소량 있고, 뭐 한 띠, 두 띠 갈치는 뭐 거의 한 상자 정도씩 이렇게밖에 없습니다. 어, 작은 사이즈들이 거의 대부분이고요. 어, 병어, 병어 덕자 보이고요. 그리고 갑오징어, 그리고 참돔도 좀 보이네요. 눈볼대 한 상자인데 아주 큰 사이즈들이 위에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한치, 한치가 보이고요. 남악스, 그리고 백조기도 있네요. 등태거, 아귀 이렇게 보이고요. 어, 오늘 풀치가 어, 제대로 좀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어, 다른 게 너무 없다 보니까 지금 풀치가 좀 많아 보이는데 엄청 많은 양은 아닙니다. 네, 오늘 총 그 안강망배가 이렇게 네 척이 들어오면서 팔백이십 상자 정도 되는데, 어, 한 삼분의 이 정도는 풀치가 거의 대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도 삼분의 이 해봤자 뭐 그렇게 많지는 않죠. 네, 뭐 간재미도 보이고, 아귀, 아귀가 오늘은 별로 없네요. 그리고 갑오징어, 갑오징어도 지금 찾으신 분들 많이 계신데 아직은 조금 비싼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아서 그런지 아직은 가격대가 조금 나가고 있습니다. 여기도 뭐 병어와 덕자들 조금 보이고요. 마리갈치들 소량 있고, 어, 여기는 그래도 큰 사이즈가 좀 조금 있네요. 한 띠 한 상자, 그리고 뭐 띠 없는 것도 한 상자 있고요. 두 띠도 네 상자 있고, 나머지는 또 다 풀치입니다. 거의 다 풀치라고 보시면 되세요. 풀치들이 오늘도 이렇게 많이 담겨 있네요. 네, 지금 뭐 풀치 같은 경우에 보면은 뭐 십팔 킬로그램 내외거든요, 한 상자가. 그래서 저희가 뭐 구 킬로그램 정도씩 이렇게 담아 드리는데 거의 뭐 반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게. 네, 여기 등태거와 아귀 좀 보이고요. 네, 이제는 자망배인데요. 자망배는 오늘 이렇게 좀 마리갈치가 좀 나와 있네요.
<coughs> 근데 어제 같은 경우에 보니까 마리갈치가 상당히 좀 가격이 지금 비싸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조기가 보이는데 부세조기입니다. 부세조기. 이렇게 그람수가 마리당 그람수가 다 적혀 있어요. 부세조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큰 사이즈의 부세조기는 마리당 그람수를 이렇게 좀 적어 놓습니다. 통치들 좀 보이고, 여긴 준치, 준치고요. 그리고 반어, 숫조기라고 불리는 반어입니다. 그리고 백조기와 성대, 그리고 아귀도 보이고요. 등태거, 여기는 고시삼치, 삼치인데 좀 작은 사이즈의 삼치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긴 서대와 박대 이렇게 담겨 있고요. 그리고 가자미와 참돔, 눈볼대. 어, 여기는 좀 특이하게 부세조기랑 참조기가 같이 담겨 있네요. 네, 고등어도 두 상자 보이고요. 이쪽으로는 열기가 좀 나와 있네요. 열기 열기가 좀 보이고, 이쪽 위쪽으로는 여기도 숫조기, 숫조기들 조금 보이고, 여기는 우, 어, 통치, 그리고 우럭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우럭도 어, 큰 사이즈들 좀 들어와 있고요. 여기는 통치들이 좀 보이네요. 가자미, 여기도 가자미고, 뭐 아귀와 등태거, 서대, 박대, 장대도 보이고요. <coughs> 네, 이쪽으로도 뭐 마리갈치들 소량 좀 보이고, 부세조기들, 참조기는 안 나오고 지금 부세조기만 좀 나와 있습니다. 네, 이쪽으로는 뭐 아귀들 보이고요. 뭐 부세조기 이제 시중에 뭐 식당 같은 데서 보시면은 거의 중국산이 많은데 여기는 백 퍼센트 국내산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oughs> 네, 그리고 여기도 서대 있고, 여기는 박대 소량 있고요. 여기 준치, 준치들. 그리고 여기는 장대를 좀 많이 잡으셨네요. 장대 또는 뭐 양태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이것도 좀 손질 하셔갖고 말려서 드시면 참 맛있는 생선인데, 어, 오늘 조금 들어왔네요. 가자미, 여기서 열기와 어, 우럭 좀 들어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안강망배에 어, 오랜만에 풀치가 이렇게 좀 많이 들어와 있고요. 어, 그리고 자망배에는 갈치는 마리갈치들 좀 보이고, 어, 뭐 아귀, 가자미, 우럭, 열기, 부세, 뭐 여러 종류의 생선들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네. 어, 하지만 양이 오늘 그래도 천상자가 좀 넘는데 아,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네요. 어, 장어배 장대도 오늘 좀 많이 들어와 있고요. 어, 여러가지 생선들이 어, 골고루 들어와 있네요. 네, 현재 낮에 너무 덥죠. 낮에 너무 더운데 제가 새벽에 나오다 보니까 옷을 조금 따뜻하게 입고 나오거든요. 이제 제가 뭐 집에를 못 들리고 바로 저희 영업하는 가게로 가다 보니까 옷이 <laughs> 너무 더워가지고 어, 어제 너무 힘들더라고요. 어, 옷차림이 좀 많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뭐 아침에 항상 가볍게 나가시되 그래도 얇은 외투라도 하나 챙기셔가지고 어, 감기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침 저녁으로 조금씩 아직도 좀 바람이 불고 그러면은 쌀쌀하더라고요. 네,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물고기 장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